그리고 오늘 그 무기를 되게 신기한 걸 하나 알게 돼가지고 하나 더 공유 드릴게요. 기존에 제가 쓰던 게 요겁니다. 얼마 전에 그 영상으로 공유 드렸던 게 요거고요. 오늘 시청자분께서 세팅을 하나 공유를 해주셨는데, 무기를 하나 공유를 해주셨는데 옵션이 이겁니다. 이 활이 지금 강력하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직접 착용을 해봤거든요. 처음에 제가 이만 오천에서 시작했잖아요. 근데 요거 끼면서 데미지가 오만 가까이 된 거고 거의 이만 오천이 올라갔지 않습니까? 근데 이 활을 착용하니까 데미지가 이만이 더 올라요. 그죠? 칠만 오천이 됩니다. 진짜 엄청나죠. 그래가지고 아까 이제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크래프팅을 한번 해봤는데 만들기가 아주 어렵지는 않은데 지금 그 당시에는 베이스가 한 오백짜리 정도, 십백짜리 정도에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방송에서 제가 크래프팅 하는 거를 한번 해봤더니 싹 다 나가고 이제부터 divine 단위로 베이스가 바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은 뭐 이 물품이 팔리기 전까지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일단 일 divine 하는 거 하나 사와봤는데 이 활이 일단 그 기본적으로 베이스 자체가 다르더라고요. 우리가 사용하는 이 쌍둥이 자리 활 같은 경우에는 활 공격 시 화살 한 개가 추가로 발사가 됩니다. 그죠? 근데 요거는 초당 공격 횟수가 지금 여기는 일 점 이죠. 이건 일 점 일이고 일 점 이가 공격 속도가 더 빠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그냥 뼈대만 착용을 했을 때 데미지가 좀 더 많이 나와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쌍둥이 활이고요. 그리고 요게 광신도 활입니다. 그죠? 한 삼천 정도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실 텐데, 공속 데몬 뿐만 아니라 여기에는 카오스 피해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물리 피해 삼십구에서 칠십이죠. 근데 여기는 카오스 피해가 태생부터 그냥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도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활을 착용하게 되면은 데미지가 좀 말이 안 되게 올라가는데, 이 활 옵션을 보시면 음, 제 거하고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제 거는 왼쪽에 띄워놓고 오른쪽에 걸 한번 보면 일단은 번개 피해하고 화염 피해가 플랫이 하나씩 붙어 있어요. 그리고 피해 십구 퍼센트를 번개 피해로 획득합니다. 요게 이제 좀 핵심 옵션인데 기본 피해의 십구 퍼센트를 번개 피해로 획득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다가 이제 번개 피해하고 화염 피해가 붙어 있죠. 그리고 공격 속도도 붙어 있고 모든 공격 스킬 레벨도 사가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전체적으로 데미지 증가에 다 도움이 좀 되는 옵션들이고요. 제일 밑에 옵션은 운이 좋다면은 추가 화살 한 발이 붙어주면은 완전히 졸업급이 될 것 같은데, 이게 데미지가 올라가는 그 공식이 요거더라고요. 물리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물리가 안 들어간 번개 피해의 번개를 추가로 받는 거고, 거기에다가 번개하고 화염 이 원소가 들어가면서 그러면서 이제 삼 옴짜리로 이제 준비를 해야 되고, 삼 옴에는 이런 식으로 이 아카활에 하늘의 룬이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이제 피해의 오 퍼센트를 모든 원소의 추가 피해로 획득을 합니다. 그러니까 화염, 냉기, 번개 이런 식으로 획득을 하겠죠. 하나당 십오 퍼센트의 원소 피해를 추가로 획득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면 세 개니까는 어마어마한 거죠. 그리고 원소 피해이기 때문에 여기에 물리 플랫이 붙으면은 그만큼 딜이 많이 떨어졌어요. 아까 요거랑 거의 완전 똑같은 활을 하나를 제작을 했었습니다. 거의 십 divine 정도 들여가지고 제작을 했었는데 딱 하나가 바뀌었는데 이 화염 피해? 화염 피해가 제가 만들었던 거는 물리 피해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딜 비교를 해봤더니 지금 제 원래 끼고 있던 활하고 거의 비슷했습니다. 오만이었고 아까 제가 만든 게 오만 육천이었어요. 오만 오천, 오만 육천, 한 천 정도 차이가 났었고, 그래서 다른 부분을 비교를 해봤더니 딱 이 부분이었습니다. 이 화염 피해 플랫이 제 거는 물리였고 딱 그거 하나 때문인데 데미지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이제 크래프팅을 한번 해봤었는데 아무튼 제 거 지금 무기에서 또 강해지는 법을 알게 돼가지고 조만간에 가능하다면은 요런 활로 하나를 제작을 할 것 같은데, 크래프팅 하는데 아무래도 그런 currency 소모가 분명히 있죠. 그리고 도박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제작하는 과정을 영상에다가 한번 포함을 시켜 볼 텐데요. 한번 만들어 보실 분들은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근데 분명히 그 도박성이 있다는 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제작을 열 번 시도했는데 열 번 다 실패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또 참고해 주시고, 아무튼 뭐 강화될 수 있는 부분은 알았으니까 강화하실 분들은 그렇게 한번 강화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팅 뭐 다른 부분은 어제하고 동일합니다. 완전히 똑같으니까 그냥 뭐 가볍게 보여드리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음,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리고 패시브도 바뀐 게 없어요. 패시브도 완전히 똑같죠? 요렇게 요렇게. 요거는 근접 사격 사용하고 있고요. gem들은 요런 거 쓰고 있고요. skill gem은 제가 옆에 텍스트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바뀐 거 전혀 없습니다. 어제하고 똑같아요. 음. 여기가 재지. 여기는 일단 그 보스만 좀 잡아볼게요. 오, 들어와서 보스 딜만 해보고. 개편하긴 하네. 이거 헤드헌터까지 저게 되니까. 음, 이거 쓰라고.
음, 그러네. 이래서 말씀하셨던 거구나. 어, 알아버렸다. 여기다가 가볼게요. 이거 바르고 이거 바르고 물리 일 티어. 여기다 속도 바르고 이십사 발라주고 하나 더 바르는 거죠. 음, 됐지. 이 상태에서 정확도를 날려야 되는 거잖아요. 이걸로 이걸로 접두에 있는 정확도를 날려야 되는 거고. 날아갔어. 미쳤다. 됐네. 음, 그죠? 이제 마지막 단계네요. 에센스에서 공격 스킬 사 레벨. 이거 발라가지고 밑에 공격 속도만 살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공격 스킬로. 그러네. 화염 피해가 육 tier로 붙었네. 이걸로 일단은 밑에 박아볼게요. 제일 밑에 둘 중에 하나만 날아가면 되거든요. 됐어. 이러면 끝. 절사로 화염을 번개로 붙이면 안 되나? 그죠? 아직 절사작이 남긴 한 듯? 음. 절사가 이게 진짜 저게 없어가지고 답이 없어서 이게 뭘로 튈지를 몰라요, 진짜 절사가.
Can I help?
와, 금세 오른 거 아니지? 어. 가서 카오스. 카오스 하나 사야 되죠? 상위 카오스.
I'll post it right away.
이제 바르면 되죠? 음, 화염이 번개가 되면 베스트고. 갈게요. 쓰리, 투, 원. 물리정확도 하이브리드가 붙었네? 물리정확도 하이브리드가 붙을 확률이 오천인데 번개는 팔천이거든요. 아, 번개가 높은 tier가 붙을 확률은 낮구나. 절사작이 진짜 어, 애물단지긴 하다. 절사가 계속 먹을 텐데. 절사작을 계속 하는 게 맞다고 보십니까, 이거? 기도하는 마음으로 진짜 어, 아, 진짜 사서 했어요. 너무 비싸서. 음. 와, 물리정확도 저런 식으로 올라가지. 어. 카오스 오브 높은 카오스가 문제인가?
떴다. 와, 됐죠? 물리번개, 번개 플랫. 어, 완성이다, 그죠? 와, 엄마 빡세다, 빡세. 이게 된다니까. 꿈은 이루어진다. Dreams come true. 네, 이게 되네. 음, 완성. 여기에다가 이제 대장장이 숫돌 다 받고. 그러니까 센카가 짱이네. 이거 야, 두 번째 카오스 이게 fake였네. 타락타락 홈 네 개 일로와. 당신 타락의 오브 발라버릴 테니까. 일단 데미지가 올라가는지까지 확인을 해야, 그래야 또, 예, 두 다리 뻗고 쉴 수 있기 때문에 사카활 일단은 좀 사보죠.
Hail.
원소 추가 피해. 이걸 세 개를 사야 되는 거잖아.
Let's see if there are any takers.
받았죠?